손에 살쪘어?
아닙니다.
맹주희.
안녕하세요, 곽사부입니다. 오늘은 선수 트레이너 곽사부와 그리고 미식축구 선수들이 경기 전날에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떤 것들을 준비하는지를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간단한 저의 선수 트레이너로서의 팁들이 있으니 초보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좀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저는 부산대학교 이글스 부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부실로 이동하는 이유는 테이핑이나 아이싱, 기타 등등 내일 아침에 정확히는 경기 전날에 이동해야 될 물품들을 확인하고자 제가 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부산대학교로 오실 분들이 있다면 지금 보이시는 칠 번 무조건 이거 타셔야 됩니다. 부산대학교가 정말 넓어요. 그리고 산지이기 때문에 이거 걸어 올라가는 거를 제가 한번 해봤는데 운동장까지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허벅지 터집니다. 네, 무조건 이 칠 번 타고 내려오세요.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확실히 부산대학교가 연애도 많이 하고 캠퍼스도 이쁘고 참 보기 좋습니다. 근데 왜 우리 애들은 연애를 못하지? 음, 그건 그렇고 지금 가는 길은 부실로 가는 길입니다. 이글스 같은 경우는 중앙동아리이기 때문에 부실이 학생회관이 있고요. 버스로 오게 되면 한 십 분 정도? 걷는 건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우리 이글스의 마스코트 우리 명준이를 만났네요. 맹준이.
손에 살쪘어?
아닙니다.
맹주희.
유후.
지금 안에 보이는 게 이 이글스의 부실입니다.
유?
어, 현재 경기 전날이라서 그런지 조금 어수선한 감이 있지만 어, 영상이 찍지 못했지만 지금 테이핑이나 그리고 아이싱 혹은 파스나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준비하러 온 상태입니다.
깡 해줘 망치로?
아닙니다.
어, 어.
살려주시. 원할 때 찍을 수 있는 겁니까?
당연하지. 귀엽군. 이 왜?
그냥 타고 가시죠.
아, 놓쳤어?
정원 초과됐습니다.
그래 그래.
얘가 내가 알려도 푹 꺼지더라고.
<laughs>
아픈 데가 없어요. 몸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너는 그렇게 노력했으면 당연하지, 참비나.
몸 상태가 너무 좋아. 근데
지금 보이는 선수는 부산대학교 큐비 이창민 선수입니다.
오호.
이 선수 같은 경우는 발목인대 파열과 그리고 햄스트링 파열, 무릎 통증 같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작년 겨울부터 열심히 준비한 선수여서 지금의 이 퍼포먼스가 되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오케이, 두 개만 더. 이야, 아주 나이스.
봐, 저 서비죠. 내 무릎이랑 발목만.
어, 그래 해야지 해야지. 당연히 해야지.
이와 같이 미식축구에서 큐비는 너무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경우 꼭 체크해줘야 됩니다.
맹준이 여장해라.
예? 예, 잘못 들었습니다.
현재 부산대학교 대운동장에 이글스팀의 무장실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이는 것 같이 선수들은 현재 본인들의 무장을 싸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
<laughs> 국대 세 명이 지금 이러고 있네.
보시다시피 선수들의 피아 식별이 가능하도록 테이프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다시피 다 싼 무장백은 다음날 아침에 좀 더 빠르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한쪽에 정리정돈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응. 지네?
장갑에 지네가 있던 겁니다.
아.
일 학년 때 그, 그 신발 신는데
응. 아이씨.
진짜 요만합니다.
와이씨.
지금은 선수 트레이너인 곽사부님이 계시지만 과거에는 과연 이 이글스가 어떤 곳이었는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감이 잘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옛날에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야, 레전드.
이제 학교에서 할 일들은 다 끝났고 이제 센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야 할 일들은 선수들에게 설문조사를 해야 합니다. 보는 것과 같이 선수 이름과 포지션, 그리고 혹시 부상 부위가 있다면 어떤 부위가 부상을 당했고 병원에서 어떤 진단을 받았는지, 추가로 경기 전에 테이핑을 받는다면 어떤 테이핑을 받고 싶고 감독이나 코치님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점은 어떤 점인지와 같이 이렇게 상세하게 서술하도록 합니다. 설문조사가 끝나면 진행 순서에 따라서 어떻게 테이핑 순서를 정할지 혹은 선수들 관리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정리를 하고 감독님과 코치들에게 이 정보를 나누게 됩니다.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선수 트레이너들은 경기 전날에 이렇게 꼼꼼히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현장에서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방 정리 같은 경우 당일날 챙기는 것보다 전날에 이렇게 챙겨두는 게 훨씬 더 여유 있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동복과 그리고 밖에 오래 있기 때문에 긴팔 이너, 그리고 행운의 신발, 파란 신발과 그리고 풋살화를 챙겼습니다. 두 번째로는 경기가 끝난 후에 옷을 갈아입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입을 옷을 준비해주고 햇빛이 많이 쬐기 때문에 모자와 넉넉한 양말, 그리고 선글라스를 챙겨놨습니다. 경기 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쥐가 내리거나 이럴 때는 빨리 치료를 도울 수 있도록 베이스텀이라는 도구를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추가로 더 사용할 테이핑과 그리고 고무밴드도 준비해줍니다. 개인 파우치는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중에는 눈물약, 소독제, 그리고 선크림, 선스틱, 비타민 이런 것들은 꼭 필수로 넣어주세요. 추가적인 팁이지만 수건은 꼭 넉넉하게 챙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테이핑을 하거나 마사지를 할 때 너무 물기가 많으면 테이핑이나 마사지의 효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여유분을 챙겨주세요. 이 이외에도 손톱깎이나 무릎 보호대 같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거는 다음 시간에 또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정도만 알아도 좋을 것 같아요. 편집까지 끝내니까 약 네 시가 돼가고 있네요. 오늘 다들 고생하셨고 우리 찍찍이 에이에스엠알 먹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